팔 번 봅시다. 일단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니까 to부정사죠. 그렇죠? to부정사는 명사, 형용사, 부사로 쓸 수 있는데요. 여기 보면 어, 만약에 고대인들이 걸어갔다면 누구에게로? 검치호랑이에게로 걸어갔다면 문장 끝났죠. 다 끝났죠. 그렇죠? 그럼 뒤에 to부정사 부사로밖에 못 나와요. 해석 뭐뭐하기 위해서 해석이 제일 많이 되죠. To pet the nice kitty니까요. 그 예쁜 멋진 고양이를 쓰다듬기 위해서. 문제될 거 있나요? 전혀 문제될 거 없었죠. 그렇죠? 그럼 얘는 to부정사 부사적용법 목적으로 쓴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가볼게요. and가 있죠. 얘 뭐예요? 병렬 구조죠. 앞에 ing나 to부정사나 동사 원형의 패턴을 찾으셔야 돼요. 그런데 문장 시작점은 어디부터 되고 있죠? people부터 되고 있고요. 여기서 who로부터 묶였다라는 겁니다. 묶인 게 어디까지 가는지 알아야 돼요. 관계사가요. Were appropriately scared. 여기까지였네요. 그렇죠? 무서워하는 걸 타당하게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그럼 이거 동사죠. 살았다요. 그렇죠? 그럼 지금 becomed로 쓸 거냐, 아니 became으로 쓸 거냐, reproduced로 쓸 거냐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해석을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얘는요. 해석을 해야 되는데 살았는데 자손을 번식하면서 살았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조상들이 되는 것이었죠. 그렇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럼 여기서는 결과적으로는 자손들을 번식하도록 살았고 조상들이 되는 거는 여기 앞에 사람들인 두려워했던 사람들이 조상들이 살아남아서 될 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became이 돼야 됐었죠. 만약 이걸 얘로 병렬을 걸면은 조상들을 되는 것이 살았다라면 말이 안 되죠. 그렇죠? 조상들이 되기 위해서 살았다면 말도 안 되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요? reproduce랑 become이 합쳐지는 게 아니라 lived가 합쳐져서 자손들을 번식했고 조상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 살아남기 때문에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얘는 해석이 필요했던 부분이고요. 삼 번 같은 경우도 비동사가 나와 있을 때는 일반적으로 수일치로 봐야 되는 경우가 있다고 했는데 얘는 근데 조금 달라요. 앞에 뭐가 있어요? 이런 단서를 찾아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비교급이죠. 비교급은, 비교급은 거의 백 퍼센트가 이렇게 비동사 있을 땐 앞에 동사의 형태를 찾아주라는 거예요. 앞에 동사 형태요. 그럼 여기서도 보시면은요. 연구자들이 발견했는데 that 이하 문장, 여기부터 새로운 문장 나가는 거죠. 앞에 볼 필요 없어요. 그럼 아이들과 어른들이 똑같이 뭐였어요? 더 빨랐다라는 거죠. 지금 여기 동사 어디 있어요? are죠, are. 그죠? 그럼 뭐 하는데 빨랐어요? 뱀들이랑 거미들을 확인하는데 빨랐죠. 근데 누구보다요? 그들이 확인하는 것보다 빨랐던 거겠죠. 그럼 여기선 are quicker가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도 병렬 구조로 at이, at이 있고요. 여기 사이에 뭐가 빠졌다?
quick 정도가 있었죠. 그렇죠? 빠른 것보다 더 빠른 거예요. 뭘 확인하는데? 거미랑 뱀을 확인하는데 뭐 하는 것보다요? 해가 없는 품목들인 꽃들을 확인하는 것보다 위에가 어, 위험한 것들을 확인하는 게 더 빨랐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are가 맞고요. 오답으로는 do가 됐겠죠. 그죠? 그래서 비교급은 앞에 동사의 형태를 찾아줘라 라는 거고요. 다음 that 같은 경우는 앞에부터 먼저 살펴봐야 된댔죠. target라는 명사가 있어요. 그렇죠? 명사가 있다는 건 얘는 관계사고 뒷문장이 어때야 돼요? 불완벽해야 되죠. 그렇죠? 그럼 뒤에서 carry라는 동사밖에 없으니까 지금 주어가 빠져 있죠. 그죠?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문제가 되지 않네요. 그죠? 마지막 ones 같은 경우는 불특정 다수를 얘기하는 부정대명사에 속하고요. 복수 형태죠. 앞에 그럼 복수 형태가 있는지 봅시다. Same dangers가 있죠. 위험들이요. 그렇죠? 위험들은 위험들이 아니었다라고 해야 되니까 앞에 있는 거 똑같이 받는 건 아니죠. 다른 거죠. 그렇죠? 그럼 불특정으로 해야 되는 게 맞죠. 그렇죠? 그러니까 ones로 써도 문제가 되진 않아요. 이해됐습니까? 얘는 오히려 이럴 때는 them이 되면은 안 되죠. 그리고 them이 되려면 themselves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 똑같은 위험이 또 똑같은 위험이 돼버리잖아요. 해석상으로도 안 되죠. 그렇죠? 이 위험이 이런 위험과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죠? 대상이 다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답은 어쨌든 이 번의 병렬 구조를 잘 찾으셨어야 되는 부분이었었고요. 그럼 이제 해석도 잠깐 해드리고 넘어가 볼게요. Evolutionary theorist니까요. 진화 이론가들은요. 진화 이론가들은 믿습니다. that 이하를. Fear, 두려움이요. is an adaptive mechanism이니까요. 적응의 기제라고 믿어요. 적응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편하겠죠? 메커니즘이 방법이에요. 방법. 한마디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거죠. 적응의 방법이니까요. 근데 그 적응의 기제는 뒤에서 관계사가 꾸미고 있네요. 어떤 적응 기제? Allows, 허락해주죠. us, 우리로 하여금 to sense, 느끼도록이요. danger니까 위험을 느끼고요. 아직 안 끝났네요. 느끼는 걸 허락해줄 뿐만 아니라 반응하게끔 해주죠. appropriately니까요. 올바르, 올바르게 반응을 해주도록 허락해주는 방법이에요. 적응 기제라는 게요. Indeed, 사실상 if 만약에 ancient people, 고대의 사람이요. had walked up, 걸어간다면요. 누구에게로요? 검치 호랑이에게로 걸어가요. 뭐 하기 위해서? 쓰다듬기 위해서인 거죠. 그 멋진 고양이를요. 뭐 대신에? Heeding이니까 주의를 기울이는 것 대신에죠. Their fear. 그들의 두려움을 주의하다. 즉 두려워하는 것 대신에요. And 그리고요. 계속 걸리죠. 두려워하고 도망가는 것 대신에네요. 그렇죠?
그렇게 하는 것 대신에 쓰다듬으려고 다가가게 된다면 부사절이었고요. 이제 주절 나오죠. We will not be here now. 우리는 이제 여기 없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한마디로 그 고대의 사람들이 다 죽어버리면 자손이 우리는 없잖아요. 그렇죠? Now, 어, people 사람들인데요. 어떤 사람들이요? Who were appropriately scared. 딱 알맞게 두려워했던 사람들, 즉 조심하는 사람들은요. Lived 살아남았어요. 살아남아서 번식을 시켰고요. 그리고 또 뭐가 됐어요? 살아남아서 became our ancestors니까요. 조상으로 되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 사람들은 조상이 됐다. And 그리고요. That fear, 그 두려움 자체가요. 두려움의 자체에 대한 fear response, 반응이요. Is with us, 우리와 함께 still 여전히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여전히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In studies, 연구들에서요. 어떤 연구 결과들에서 연구자들이요. have found 발견했대요. That 이하라는 사실을 발견했죠. 어린이들과 어른들이 똑같이 더 빠르대요. 뭐 하는데? 확인하는데 더 빠르다는 거네요. 뱀과 거미들을요. 사진 속에 있는 뱀과 거미들을. 병렬 구조죠. 비교요. 자, 뭐보다 빠른지 봤더니 그들이 빠른 것보다 더 빠른 거예요. 뭐 하는데 빠르댔죠? 확인하는데 빠른 거예요. 무해한, 즉 해가 되지 않는 품목들을, 뭐와 같은 품목이요? 꽃과 같은 품목을 찾는 것보다, 찾아내는 것보다 뱀과 거미를 찾아내는 게 훨씬 빠르다라는 사실을 연구 결과에서 밝혀냈대요. 이러한 연구 결과가 뭐를 지원해주고 있어요? The idea, 생각을 지원해주는데요. 그건 어떤 생각? 인간들이 발달시켰다라는 주장인 거죠. 능력을요. 뭐 하는 능력입니까? Home in on 이라는 것은요, 집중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목표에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을 발견해낸 거예요. 발명해낸 거예요. 그리고 그 목표라는 것은 뭐죠? 가지고 있는 거죠. 인지되어지는 위협, 위험 요소를 가진 목표를 집중하는 능력을 만들어냈다라는 생각을 지원해주고 있죠. 근데 특히나 그건 언제냐면요. When that target, 그 목표물이 is associated, 연관이 되어질 때죠. With the physiological이니까 물리적인 signs, 신호들을 가지고 있고요. And feelings of fear니까 두려움의 감정을 가지는 그러한 대상일 때 위협을 인지할 수 있는 목표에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냈다라는 생각을 지원해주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어 저거 딱 봤을 때 왠지 모르게 느낌상 내 몸에 해가 될 것 같아. 그럼 나는 도망가야지. 라는 능력을 만들어낸 거죠. 진화한 거죠, 사람들은요. 그래서 그걸 지원해주고 있는 실험 연구 결과였었던 거죠. 그래서 두려움이라는 것은요, 주요 요인이래요. 뭐에 대해서요? 우리 조상의 생존에 대한 주요 요인은 두려움이었고요. Although 비록 뭐일지라도요. Those same dangers, 그 똑같은 위험이 are not ones, 위험들은 아니죠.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오늘날에 직면하고 있는 위험 요소는 아니에요, 사실은요. 왜냐면 요즘에 호랑이들이 어디 있겠어요? 말이 안 되죠, 그렇죠?
근데 어찌됐든 그럴지라도 그럴지라도 the mechanism, 방법이죠. of fear, 두려움에 대항하는 그 방법은요. still works, 여전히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The same, 똑같이 효과가 있는데요. as 뭐처럼요. It always has, 항상 그래왔던 것처럼 똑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요즘에는 뭐가 있을까요? 두려움 현상이 차가 다가오고 있을 땐 차를 알아서 피하겠죠. 그렇죠? 그런 것들이요. 그래서 여기서는 변형 문제가 그나마 나올 수 있을 만한 게 빈칸으로 나올 수 있고요. 보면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죠? 우리 인간은요. 두려움의 대상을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요. 어떤 능력? To home in on targets that carry a perceived threat까지요. 그래서 위험이 있다라고 인지되어진 걸 포함하는 목표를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이요. 그렇죠? 이 부분이 빈칸으로는 조금 어렵게 나올 수 있어요.